현대 사회의 충격적인 역설이 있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이 오히려 살이 찌고 비만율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왜 가난할수록 뚱뚱해지는 것일까요? 이는 의지력 문제가 아닌 생존 본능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만큼 마른 몸을 갖는 것도 노력과 돈이 필요하다는 슬픈 진실입니다. 그 충격적인 이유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째, 고칼로리 저가 가공식품의 함정. 가난한 사람들은 비싼 신선식품 대신 저렴한 것으로 배를 채웁니다. 바로 밥, 빵, 라면, 과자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식품과 액상과당이 가득한 저가 음료입니다. 이들은 혈당을 폭발시키고 빠르게 체지방으로 축적되어 비만을 가속화하는 주범입니다. 싸다는 이유로 선택한 음식이 몸을 망가뜨리는 독이 됩니다. 둘째, 영양 밀도 부족의 기아 상태의 양질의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제철 채소나 생선은 비쌉니다. 대신 저소득층은 염분과 지방이 높은 가공육이나 통조림에 의존합니다. 몸은 칼로리는 채워도 필수 영양소는 부족한 상태가 되어 계속 허기를 느끼고 더 많은 음식을 갈망하게 만듭니다. 몸은 뚱뚱해도 세포는 영양 부족 상태인 것입니다. 셋째, 만성 스트레스 호르몬의 공격. 경제적 압박과 불안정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만듭니다. 코르티솔은 식욕을 높이고 복부 지방을 쌓도록 명령합니다. 가난은 식단뿐 아니라 호르몬 자체를 비만 체질로 바꾸는 강력한 공격 요인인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좋은 음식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연구하고 신경 쓰면 돈 없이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가난하지만 뚱뚱해지지 않는 비결은 콩, 두부, 달걀 같은 저렴한 단백질과 제철 채소, 그리고 물에 있습니다. 가공식품 대신 이 세 가지를 의식적으로 늘린다면 돈과 상관없이 건강을 지키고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AL LIFE.